어떻게 말을 하면 아이들이 말을 더 잘 들을까? 나는 어떻게 이야기를 하는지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여기 돼지만 없지? 돼지우리가 따로 없어 아주. 여섯 번째는 비교. 아우, 형은 저렇게 조용히 가만히 앉아있는데 너는 왜 그렇게 못하는 거야? 비아냥거리는 유형의 부모님들은 주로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야, 너 지금 숙제해야 되는데 책을 학교에다 두고 왔다는 거야? 아, 참 똑똑하다, 똑똑해. 기억하셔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은, 안녕하세요. 저는 뉴욕심리상담센터 대표원장 윤은지입니다. 오늘은 어떻게 하면은 아이들이 내 말을 조금 더 잘 듣고 협조적으로 행동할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부모님이 되시면 누구나 한 번쯤 고민하는 부분일 텐데요. 왜 내 아이는 몇 번을 이야기를 해도 꼼짝도 안 하고 저렇게 말을 안 들을 수 있을까? 어떻게 말을 하면 아이들이 말을 더 잘 들을까? 라고 하는 고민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 내가 이렇게 화가 많은 사람이었나? 어떻게 저렇게 조그마한 아이를 데리고 이렇게 화를 낼 수가 있지? 라고 하는 고민을 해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럼 제가 여러 가지 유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 테니 한번 나는 어떻게 이야기를 하는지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방하는 유형, name calling이라고도 하고요. 여기가 지금 방이야 뭐야? 돼지우리가 따로 없네. 아우 지저분해. 너 이런 데서 잠이 오니? 아우 여기 돼지만 없지? 돼지우리가 따로 없어 아주. 지금 오늘 밖이 이렇게 추운데 옷을 그렇게 입은 거야? 너 진짜 날씨 감각도 없고 그렇게 멍청하게 행동할래? 라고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아, 나는 좀 비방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스타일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유형은 threat, 협박하는 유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너 엄마가 그거 만지면 위험하다라고 했어. 근데 계속 만지네. 한 번만 더 만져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 아주 그냥. 또 다른 예를 보면은 너 셋 셀 때까지 신발 신어. 하나, 둘. 엄마가 만약 셋이라고 했는데 신발을 안 신으면 오늘 네가 좋아하는 게임이고 간식이고 뭣도 없을 줄 알아. 알았어? 세 번째, commands 라고 하는 명령하는 유형에 해당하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그 즉시 해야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뭐를 하면 어? 쓰레기 치우라고 했지? 지금 일어나. 지금 당장 치워야지. 엄마 말하지 지금 하라고. 또는 어, 엄마 이거 도와줘야 돼. 이리 와봐. 지금, 지금 당장 일어나. 엄마가 지금 말했어. 빨리 와.
이렇게 지금 당장 내가 해야 하, 시킨 일을 해야 하는 유형. 그건 바로 이제 명령하는 유형의 부모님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번째는 가르치고 훈계하는 유형입니다. Lecturing and moralizing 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런 유형의 부모님들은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요. 한 번에 끝내질 않아요. 가르침이 이어져야 되는 거예요. 내 아이에게 이것만큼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겠다라고 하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요. 어? 너 지금 엄마 손에서 물건을 그렇게 확 뺏어가는 게 잘한 거야? 이거 굉장히 예의 없는 거야. 너 다른 사람한테도 그렇게 물건 확 뺏어가면 안 되는 거야. 네 손에서 내가 만약 물건 확 뺏어가면은 기분 좋겠어? 네가 기분 나쁜 거는 다른 사람도 기분 나쁜 거야. 항상 예의 있게 행동하는 거야. 어른한테 절대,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절대 손에서 물건 확 뺏어가지 않는 거야. 알겠어? 다섯 번째 유형, 워닝, 경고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분들은 경고를 그렇게 합니다. 너 조심해야 할 거야. 하면 이렇게 될 거야. 라고 경고를 하는데 이게 긍정적인 경고가 아니에요. 한번 볼까요? 이런 분들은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요. 엄마가 그거 만지지 말라 그랬지. 뜨겁다고. 그거 만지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손 데여가지고 병원 가가지고 주사 맞고 아프고 울고 그렇게 할래? 이렇게 경고를 하는 거죠. 여섯 번째는 비교, comparisons라고 하는 건데 이 비교는 정말 간단해요. 여러분이 딱 들어서 아시는 것처럼 누구랑 비교를 하는 거예요. 같이 어디를 갔는데 형은 굉장히 조용히 잘 기다려요. 근데 동생은 잘 못 기다리는 거죠. 예를 들어서 병원 같은 것이에요. 병원에서 사람이 너무 많은데 조용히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여기저기 뛰어다니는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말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어? 형 좀 봐봐. 아우, 형은 저렇게 조용히 가만히 앉아있는데 너는 왜 그렇게 못하는 거야? 형처럼 좀 조용히 앉아있으면 안 돼? 형처럼 좀 해봐. 이렇게 말을 한다든지, 아니면 밥을 먹는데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막 편식을 하고 밥을 먹어야 되는데 막 다른 행동을 하고 하면은, 저번에 은지 봤지? 너 은지 밥 먹을 때 어떻게 해? 골고루 잘 먹고 그리고 아무것도 안 하고 밥만 열심히 먹더라. 근데 너 지금 봐봐. 편식도 하지, 밥 먹다 딴짓하지. 아, 가서 은지한테 좀 배워와. 은지한테 한번 물어봐. 어떻게 하는지. 일곱 번째 유형은 비아냥거리는 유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sarcasm이라고 하는데, 비아냥거리는 유형의 부모님들은 주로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야, 너 지금 숙제해야 되는데 책을 학교에다 두고 왔다는 거야? 아후, 참 똑똑하다, 똑똑해. 잘한다, 잘해. 분명 잘한 게 아닌데 좀 비아냥거리는 거죠. 그리고 아이가 글씨를 대충대충 쓰는 게 눈에 보여요. 어, 이거 글씨 쓴 것 좀 봐. 아후, 너무 잘 써서 인쇄한 줄 알았네. 앞으로도 글씨 이렇게 계속 잘 써주세요. 사람들이 너무 잘 읽겠다, 이렇게 쓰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비아냥거리는 스타일의 부모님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덟 번째, 예언자형 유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prophecy라고 하는데 뭔가 되게 예언을 하는 것처럼 너 이렇게 하면 앞으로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자신만의 예언을 이야기하는 부모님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런 형식이 됩니다. 넌 아주 맨날 불평만 해. 네가 나아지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엄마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그렇게 불평만 하잖아? 몇 년 뒤에도 너는 이렇게 똑같이 불만 불평만 하는 사람으로 크게 될 거야. 엄마 장담한다. 왜 노력 안 하잖아? 그러면은 그냥 똑같이 불만 불평만 하고 있을 거야. 한번 볼까 우리? 자, 이렇게 여덟 가지 유형의 부모님을 이야기했는데요. 이 여덟 가지 스타일의 모습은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모습은 아닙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아이들과 대화를 할 때 이러한 유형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방법인지 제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이들을 조금 더 협조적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 다섯 가지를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아이들의 행동에서 보여진 것. 여러분이 생각할 때 아이들의 문제라고 생각하는 그것만 말을 하는 것이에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아이가 화장실만 가면은 꼭 화장실을 사용하고 불을 안 끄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여러 차례 말했었죠. 불 꺼라. 화장실 쓰면 불 좀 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또 그 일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럴 때 앞에 말했던 유형이라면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엄마가 화장실 사용하고 불 끄라고 몇 번을 이야기했어? 몇 번을 더 이야기해야 될까? 화장실 불 끄라고? 이렇게 말하기보다는 그냥 단지 여러분이 본 것만 말해주시면 됩니다. 화장실에 불이 켜있네? 라고만 말씀해주세요. 왜 이게 중요하냐면은 자신이 본 것만 이야기를 한다면 아이들은 아, 불이 켜져 있구나. 내가 불을 꺼야 된다는 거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즉시 아이가 불을 꺼야만 된다 라고 하는 생각을 어느 정도 내려놓으셔야 돼요. 아이에게 불이 켜져 있네, 네가 불을 꺼야 돼 라고 했으면 아이에게는 네가 뭘 해야 될지 알지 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신 거예요. 그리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런데 또 불이 켜져 있어요. 그럼 그때도 똑같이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불이 켜져 있네 라고요. 그럼 이게 안 된다면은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로 기억하셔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은 정보를 주시는 거예요. 아이가 뭐를 해야 되는지, 엄마가 뭘 원하는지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주시는 것이에요. 어, 불이 켜져 있네 이렇게 말을 했는데도 아이가 못 알아들어요. 아니면 기다렸는데도 잘 하지 않아요. 그럴 때는 정확한 정보를 주시면 돼요. 불이 켜져 있네, 화장실 불을 끄자. 또는 정보를 주는 거에 또 다른 예를 들어보면은 아이가 과자를 다 먹고 과자 봉지를 또 이렇게 침대라든지 아니면은 테이블에다 아무데나 놓았어요. 그럴 때 앞에 첫 번째처럼 하길 원하신다라고 하시면 다 먹은 과자 봉지가 테이블 위에 있네 라고 했는데 아이가 말을 안 듣는다 라고 하면 두 번째 정보를 주시는 거예요. 다 먹은 과자 봉지가 테이블 위에 있는데 갖다 버리렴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근데 이것도 잘 안 돼요. 그러면 세 번째로 기억하셔야 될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조금 더 단호하게 말로 전달하기예요. 잠옷, 잠옷 입어. 대신 표정을 막 인상을 쓰거나 아니면 내가 화가 진짜 많이 났거든. 너네 이거 듣지 않으면은 아마도 큰일 날 거야. 이렇게 너무 무서운 표정을 하기보다는 조금 더 무표정으로 차가운 모습으로 잠옷 입어, 잠옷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게 조금 더 아이들에게는 효과적으로 다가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왜 그러냐면은요, 아이가 자라서 자아가 생기고 자기가 무언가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되면은 자기에게 무언가 길게 가르치려고 하는 그 말을 잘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아이들의 집중력이 저하가 되고 아이, 아이들은 엄마의 말을 더 안 듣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아이들에게는 짧고 강력하게 단호하게 말하는 것이 조금 더 효율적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했는데도 잘 되지 않는다. 그럼 네 번째로 또 기억해야 될 것이 하면은 감정을 솔직하게 이야기하라 라고 하는 것이에요. 어떤 것이냐면은 엄마들은요, 아, 아이랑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이가 자꾸 말을 끊어요. 그래서 어머님들은 이게 말대꾸라고 생각을 해서 갑자기 기분이 확 안 좋아지죠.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너 누가 예의 없게 자꾸 엄마가 말하는데 말대꾸를 해? 너 엄마가 말하는데 자꾸 말 끊을래? 라고 하기보다는 솔직하게 말을 하는 거예요. 엄마가 말을 하는데 자꾸만 네가 말을 끊으니까 엄마가 말을 끝낼 수가 없잖아. 말을 끝낼 수 없으니까 엄마도 굉장히 짜증이 나네. 엄마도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그걸 할 수가 없으니까 속이 너무 답답해. 엄마한테도 좀 기회를 줄래?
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내가 지금 네가 말을 끊고 있으니까 나도 짜증이 나고 화가 나네 라고 하는 거를 알려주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아이들도요, 다른 사람의 감정을 알 권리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게 된다면 그 아이도 격분했던 것을 조금 더 쉽게 누그러뜨릴 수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조금 더 논리적으로 타인의 감정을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부모님한테도 이득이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내가 내 감정을 다시 한번 살펴볼 수가 있는 것이죠. 간혹 가다가 내가 뭐 화가 났는지 아이한테 이렇게 격분을 하고 있는데 왜 이런 건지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을 한다면 내가 내 감정을 이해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괜히 감정이 격해져가지고 공격적으로 말하는 것을 줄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 또한 엄마에게 엄마의 감정을 모른 채 공격당한다라고 하는 감정을 느끼지 않도록 그 기회를 좀 줄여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감정 소통하는 것이 이렇게나 중요한 것이죠. 긍정적인 감정이 아니더라도 부정적인 감정은 배워야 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감정을 표현해도 잘 안 되고 내가 노력을 해도 잘 안 된다라고 하면은 기억하셔야 되는 것이 때로는 말보다는 작은 문구가 효과적이고 강력하다라고 하는 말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말을 해도 해도 안 될 때에는 짧은 메모를 한번 남겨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는데요. 어떻게 하냐면은요, 방문에 이렇게 붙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방이 좀 지저분하네. 네가 바쁜 것도 알지만 시간 내서 방을 치워주면 고마울 것 같아. 라고 짧은 편지를 남겨주시면은 아이들도 말을 들을 때보다 그 메모를 보고 행동으로 옮길 수 있고 자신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조용히 생각할 기회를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요, 어떠한 스타일로 내가 이야기를 하는 부모님인지, 그리고 아이들에게 조금 더 협조적인 행동을 요청할 때에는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 다섯 가지 방법은 한 번에 되기는 어려워요, 여러분. 그래서 항상 생각을 하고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쉽게 포기하기보다는 나에게 맞는 방법을 하나씩 찾아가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도 더 나은 부모님이 되시기 위해서 열심히 정보를 찾아보시고 노력하시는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뉴욕 심리상담센터 윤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